호호호호호호호. 아니요, 나는 마녀. 에, 나는 지금 시골 구석에서 스-, 살고 있지. 에, 원래 나는 여기에서 안 살았었다고. 자, 저 밖에 있는 저 멋진 성에서 살고 있었는데, 에, 몰래 인간 녀석들한테 실험을 하다가 쫓겨나 버렸지. 에, 인간 녀석들. 에이, 아이, 내가 이런 데서 살게 되다니. 음, 안 되겠어. 인간들한테 복수를 하는 거야. 인간들의 마을에 폭발시켜버리겠어. 에이, 나를 이쪽 마을로 보내버려? 에이, 나쁜 녀석들. 어?
뭐라고?
어? 아니, 아, 겨, 겨, 경찰, 경찰 나리, 아, 여기 무, 무, 무슨 일이세요? 어, 어.
이 마녀 자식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
예, 예?
어?
저, 저, 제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왜 그러세요?
이 녀석이. 야, 요전에는 우리 마을 꼬마 남자애 납치하려다가 걸린 주제에 또 무슨 짓거리 하려는 거야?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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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냥 꼬마애한테 그냥 과자를 줬을 뿐인데 그 녀석이 따라왔을 뿐이라고요.
어?
전 잘못이 없어요.
에, 어디 한번 더 걸려봐. 이번에는 마을 밖으로 쫓아내는 게 아니라 아예 저승으로 보내버린 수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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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알겠어요.
알았어?
빨리 가세요, 저희 집에서. 안 그럴 테니까 빨리 가시라고요.
지켜볼 거야.
에이. 에이, 어디서 인간 주제. 마녀님 앞에서 큰 소리나 치고 말이야. 아, 근데 저 녀석이 자꾸 우리 집에 오면은 음, 저 마을을 터트릴 만한 폭탄을 준비를 못할 텐데. 아, 이거 비밀 장소가 필요하겠어. 음, 우리 집에서 어디가 좋을라나. 어, 어, 그래. 요전에 내가 이 뒤에다가 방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거기다가 몰래 뭘 만들어 놔야겠다. 헤헤헤. 기다려라, 인간 녀석들. 복수해주마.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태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건 바로바로바로 비밀의 방으로 갈 수 있는 계단 비밀의 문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 비밀의 문은 어, 땅에 있는 문이 딱 갈라지면서 아래의 계단이 이렇게 딱 아래 계단이 딱 보이는데 글로 계단으로 내려가서 비밀기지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신기한 피에서도 할 수 있고 피씨에서도 할 수 있는 비밀 계단의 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잔말 없이 바로 만들도록 할 건데요. 일단 재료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끈끈이 피스톤, 버튼, redstone 탐지기, 무게 강화판, 참나무 목재, 분홍색 테라코타, 돌판, redstone 횃불, redstone, 정글나무 계단. 계단은 어떤 색깔이든 상관없고요. 분홍 테라코타도 아, 무슨 색깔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여섯 칸 정도를 올려줍니다. 그리고 옆에 공간은 두 개 하시고 하나, 둘, 아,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칸 정도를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일단은 이걸 땅에다가 만들어도 좋지만 일단 설명하기에는 위에서 만드는 게 편하기 때문에 전 위에서 만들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걸 땅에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 상태가 됐으면요, 이제 요거를 한 칸 위로 이런 식으로 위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위에 회, 회로를 가려주기 위해 이런 모양으로 설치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아래 한 칸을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세 칸, 이런 식으로 세 칸으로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옆으로 네 칸 정도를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 세 칸, 아, 한 칸 아래죠. 자, 이런 식으로 다시 세 칸씩, 어, 한, 한 칸 띄었죠? 어, 한 칸 띄고. 저도 헷갈리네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피스톤, 끈끈이 피스톤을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 안쪽을 바라보게끔 설치를 해주고요. 이 뒤에다가는 redstone 탐지기를 설치, 설치, 네 개를 설치해 주시고 뒤에 redstone을 네 개를 깔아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안에 들어가서 끈끈이 피스톤, 그 다음에 redstone 탐지기, 그 다음에 redstone을 설치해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redstone 아래에 있는 끝쪽에 이렇게 하나를 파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어서 해주신 다음 요런 모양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이어주고요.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끝쪽에 redstone 횃불을 서로 설치해 주시고 여기를 다 이어주세요. Redstone, 아, redstone을 여기까지 깔아주시고 이쯤에다가 redstone 탐지기를 이렇게 반대편으로 한 다음에 끝까지 당겨주세요. 이걸. 그 다음에 redstone 이런 식으로. 여기도 똑같은 방법인데 여기는 바로 일로 설치를 해주시고 redstone을 이어주세요. 그 다음에 중앙에다가 redstone 하나 설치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redstone 위에 있는 여기에다가 나무 버튼을 놓습니다. 이렇게 나무 버튼을 놓으면은 진짜 안 보여요. 있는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문이 열리고 닫힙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걸 분홍색 테라코타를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주시고 redstone을 발라주세요. 절대로 이 redstone이 이 중앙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갈 건데 이 중앙에 있는 redstone이랑 이어지면 안 됩니다. 이 redstone들이. 자, 이거를 이렇게 계단식으로 해서 redstone을 이어줄게요. 이런 모양으로 해주고 땅으로 착지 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계단을 깔아줄게요. 준비해놨던 계단. 자, 계단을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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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모양이 아니죠? 어, 이 친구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 자, 이렇게 반대쪽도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 이 위에다가 가마판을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redstone을 일로 끌어와 주세요. 그 다음에 이, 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째 아니지, 네 번째 칸에다가 이렇게 이거를 이쪽 방향으로 설치해 줍니다. 그 다음에 redstone을 이어주시고 한 칸을 이제 파주십니다. 한 칸 파주시고 한 칸 더 파주시고, 자, 요거를 이렇게 계단식으로 와주신 다음에 redstone 탐지기를 이쪽 방향으로 깔아주신 다음 안에다가 어휴, 어휴, 실수로. 자, 안에다가 redstone을 깔아주고 redstone 탐지기를 이쪽 방향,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다시 놓고 가마판 놔주시면 어, 뭐가 지금 안 이어졌거든요? 잠시만요. 자, 여기 이어졌고, 고 안에다가, 아, 이거를 다시, 아, 이게 여기가 아니라 이거를 옆으로 해서 자, 자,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다음 이걸 밟으시면 이렇게 두 개 문이 열리고 위로 올라오면 됩니다. 내려갈 땐 요거 버튼을 눌러서 내려가 주시면 되고요. 이 안쪽을 이제 이렇게 꾸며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닫아서 비밀의 문처럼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를 메, 메꿔주고요. 자, 이렇게 짜잔! 이런 식으로 비밀의 문을 만들었습니다. 갑판을 딱 밟으면 열리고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여기는 막힌 길로 아예 이렇게 해보신 다음 착 버튼을 누르면 문이 열려서 내려가고, 여기다가 비밀 공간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신기한 비밀계단 비밀의 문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예, 여러분들도 한 번씩 만들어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아이템과 비밀 공간, 자기만의 아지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상황극도 이어서 봐주시기 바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바로 상황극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슈루루. <laughs> 좋았어, 좋았어. <laughs> 좋아. 자, 비밀 공간을 이제 다 만들었구만. 자, 밖에서 봤을 땐 여기는 아무 공간도 없지만 여기 옆에 있는 이 벽을 누르면 짠! 짠, 짠, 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지하 비밀문이 열리게 내가 만들어놨지. 이제 여기다가 대형 폭발물을 만든 다음에 저쪽에 있는 마을에다가 설치를 하고 터트리는 거야. 헤헤헤. 이제 인간 자석들한테 복수를 해야지. 음, 어디 한번 만들어볼까? 자, 여기 들어가서, 자, 여기다가 티엔티를 넣고, 어, 어, 안 들어가자. 아, 맞다. 거미눈을 넣고, 그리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티엔티를 뿌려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이걸 누르면, 어, 어, 잠깐만. 어, 이, 이거 취소를 누르면 안 됐는데. 어, 잠깐만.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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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 잠깐만. 어, 어, 왜 몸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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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땅에 몸이 꽂혔잖아. 으, 그, 에, 못 나오겠어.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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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저기요. 누가 좀, 누가 좀 살려주세요. 어, 다시 나쁜 짓 안 할 테니까 제발 좀 살려주세요. 으, 살려줘요.